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정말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안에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코로나 사태와 함께 또 많은 분들이 아파하고 계십니다. 또 우울증에 또 시달리는 분도 있습니다. 마음대로 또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갇혀 있다 보니 거기서 겪는 또 그러한 어두움, 그러한 우울함이 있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여의치가 않고, 또 경제적인 또 어려움 속에서 또 참 눈물 흘리며 또 힘들어하는 그러한 분들이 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또 생각지도 않는 병으로 인해서 또 그리고 정말 육신의 어려움, 고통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고난이 없는 인생은 아무도 없죠. 어느 인생이건 정말 순탄한 인생은 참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힘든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마찬가지죠. 자, 그런데 여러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세상 사람들과의 차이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다른 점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아, 여러분 큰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리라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나를 위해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신 그 하나님이 어찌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또 힘겨운 그러한 또 고통의 이 상황 속에서도 오늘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또 묵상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힘을 얻게 되기를 바라고, 그리고 정말 진정한 자유함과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또 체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예레미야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예레미야 말씀 중에 가장 짧은 장입니다. 그동안 예레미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유다의 멸망, 또 그런가 하면 애굽으로 도망간 피난민들이 당할 그러한 심판, 그러한 메시지들을 우리가 쭉 받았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은 짧은 이 사십오 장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의 서기관인 그 바룩, 바룩에 대한 그 내용을 이 짧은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사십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인데요. 일 절 말씀을 먼저 읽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에 네리야의 아들 바룩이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니라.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그랬습니다. 자, 여호야김 왕의 통치 사 년째 되는 해에 이 예레미야의 서기관인 바룩, 여러분, 이 그 바룩은 누굽니까? 바룩은 예레미야의 서기관으로서 예레미야가 그 전해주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메시지를 그대로 다 받아 기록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아, 참 정말 이 바룩을 보면 정말 예레미야에게서는 둘도 없는 동역자였어요. 꼭 필요한 동역자였다는 것이죠. 큰 힘이 되었던 동역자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 또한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되는 그러한 또 동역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동역자가 또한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힘겨운 이 세상의 싸움에서 우리는 또 하나님이 주신 그 믿음의 동역자와 함께 우리는 서로 위로하고 또 의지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겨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 그 바룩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 책에 다 기록을 했고, 그런가 하면 또한 낭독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누굽니까? 이 여호야김 왕의 통치 사 년째 되는 해라 그랬는데, 이 여호야김 왕이 그 책을 또 다 불태워버리지 않았습니까? 바룩이 다 기록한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책을 다 불태워버려서 다시 두루마리에 기록했던 사람이 바로 이 바룩입니다. 네. 그런데 이, 이 바룩은 또 예레미야와 함께 이 요하난의 무리에 의해서 또 애굽으로 또 같이 또 끌려가지 않습니까? 네. 이 왕과 지배계층에 의해서 끊임없는 수난과 박해를 또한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이 겪는 또한 그런 고통인 것이죠. 그래서 그는 극심한 고통과 그리고 그 슬픔 속에 지금 잠겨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레미야가 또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인데요. 바룩아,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삼 절, 내가 일찍이 말하기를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탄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예레미야와 함께 아, 참, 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또 낭독하고 그런 가운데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슬픔을 겪습니다. 예. 견디자 못할, 견디지 못한 그러한 아, 상황에서 정말 참된 평안을 잃어버린 그러한 바룩의 그러한 모습입니다. 바룩의 탄식이죠. 예. 그래서 화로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다. 지금 이 바룩은 뭡니까? 탈진 상태에 빠져 있는 거예요. 탈진 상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해서 여러분 아, 날마다 즐거운 것은 아니죠. 날마다 평안은 아니죠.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역하는 가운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당하는 환난과 또 이 고통 속에 정말 평강을 잃어버린 그러한 탈진 상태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도 지금 또 우울증에 또 그런가 하면 여러 가지 사건 해결되지 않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또 참 우울해하고 힘들어하고 고통하고 눈물 흘리는 분들이 있습니까? 어찌할 바를 몰라서 그냥 손 놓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그러한 가운데서도 오늘 말씀을 펼치는 여러분에게 오늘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여러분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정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되기를 바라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음성과 함께 여러분이 힘을 얻고 일어서는 그러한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이 바룩의 이 탄식에 응답을 하세요. 그래서 그에게 지금 위로와 희망의 말씀을 하나님이 들려주십니다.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나의 작은 신음의 소리를 아십니다. 다 아세요. 나의 눈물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나에게 오늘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자, 사 절 보십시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세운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 땅에 그리하겠거늘 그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통치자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따라 모든 것을 다스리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뭡니까? 하나님을 떠나고 악행을 저지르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여기서 보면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한다, 세운 것을 헐기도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세우거나 심는 것이 아니라 헐거나 뽑는데, 헐거나 뽑는다. 무슨 말입니까? 심판의 메시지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자, 그러면서 오 절 말씀인데요. 내가 나를 위하여, 너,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난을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듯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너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그렇습니다. 자, 지금 그 찾고 있는 일이 뭐겠습니까? 찾고 있는 일이 뭐냐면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원했다는 거죠. 바룩도 정말 모든 백성들이 심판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 않고 구원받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이, 이거, 이게 큰 일 아닙니까? 이 큰 일이 실현될 수 없다는 거예요. 실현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지금 그렇게 큰 일을 찾냐, 그걸 찾지 말라는 거예요. 멸망 그대로를 그냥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욱 안타까운 거예요. 바룩은 더욱 안타까운 것이죠. 예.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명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자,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몇 가지 우리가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할 때 우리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하고 있는 일이 작은 일인가 큰 일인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주를 위해서 큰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작은 일을 하고 있는지, 내가 큰 목회를 하고 있는지 작은 목회를 하고 있는지. 그래서 뭡니까? 이것을 비교하는 가운데 우리가 또 우울해질 수 있는 것이죠. 예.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님께는 큰 일, 작은 일이 따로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모든 일이 다 소중한 일인 것입니다. 작다고 여러분 원망하거나 불평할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일이 다 소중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는 결코 작은 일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그런가 하면 나의 어떤 출세, 나의 출세인가 하는 것이죠. 나를 위한 일인가 하는 것이죠. 나의 성공이란 성공을 어, 꿈꾸고 있는 것인가? 그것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인가? 그래서 자신의 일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는 그러한 사람들, 결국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에 관심이 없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재앙과 심판을 내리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고 자기 일에만 관심이 있는 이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재앙과 심판을 내리신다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습니다. 뭡니까? 바룩의 이 생명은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것이죠. 바룩아, 너가 지쳐있고 너가 정말 나의 일을 하느라고 너가 수고를 하고 그러는 가운데 너가 정말 평강을 빼앗기고 너가 지쳐있지만 그러나 내가 너를 보호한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이 바룩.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보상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보상하신다는 거예요. 아, 유다 백성을 심판하시고 그래서 거기에 고통과 슬픔에 잠겨있는 이 바룩에게 하나님은 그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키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가운데 고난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고난을 이길 힘을 우리에게 주신다 약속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때 이게 나의 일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일인가를 할 때 여러분, 나를 위한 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위한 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당하는 고난, 우리가 당하는 어려움이 있지만 그러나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약속을 굳건히 붙들고 주의 일에 더욱 힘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 침체가 찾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힘겨워합니다. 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위로하면서 말씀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영적 침체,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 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과 그리고 세상에서는 너희가 정말 그 환난을, 고통을 당하지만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세상을 이겼다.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기게 하신다는 것이죠. 모든 고난과 환난 속에서 내가 너를 보호하고 그리고 너의 이 그 당하는 모든 것을 내가 또한 보상해 주신다라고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이 내게 임할 때 우리가 평강을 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가 크게 보이면 하나님이 작게 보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이 크게 보이면 여러분, 문제는 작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또 그런가 하면 하나님을 위해 하는 이 모든 사역 속에서 사역자가 당하는 이 고난과 어려움과 이 환난, 그 가운데서도 뭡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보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정말 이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신령한 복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정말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무엇을 탄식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생각에, 생각에 이 전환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셨던 이 놀라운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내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일로 공적인 예배를 드리는데, 여러분, 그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은혜, 그 하나님의 놀라운 나를 향한 사랑, 그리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감사하며 우리 예배자리로, 예배자리에 나아갑시다. 여러분 힘드시겠지만 영적 침체 가운데 또 그런가 하면 어떤 공황이 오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낙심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지만 예배자리에 나가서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이 말씀이 주신 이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며 그 주님이 주시는 힘과 평안으로 또 세상을 향해 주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사명을 감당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명자에게 오늘 다시 한번 주신 이 말씀, 오늘 이 말씀에 여러분 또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성령, 성령을 의지하며 오늘도 힘있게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의 일을 감당하는 가운데 또 겪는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또 낙심할 때도 있고 또 그러다 보면 영적 침체 위기에 빠질 때도 있지만 오늘도 또 말씀 앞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또 사역자들, 하나님 오늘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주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가운데 성령의 임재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로 위로와 함께 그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고 능력으로 채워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병상에서 또 여러 가지 상황의 어려움 가운데서 눈물 흘리는 또 정말 두려움 속에 있는 우리 많은 믿음의 우리 성도들, 우리 사역자들, 하나님 오늘 위로 가운데 일으켜 세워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승리케 하리라, 하나님 약속의 말씀으로 일어나 찬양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치유의 능력으로 하나님 고쳐 주옵소서. 회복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